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네요.
대황네.
이긴다고는 얘기 안 했어요.
아, 그렇죠.
<laughs> 예.
그런데 지금 마루 게이밍 위험해요.
자,
차량은 배고파가 가져갔고요.
네.
근데 이거 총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해우소에 있는 인원이. 자, 나머지 인원을
비존 하나를 들고
하지만 그래도 M16.
잡겠다.
자, M16으로 윤종이 노멀씨
자, 윤종. 총알을 아껴야 돼요.
쳐버리기.
그렇죠. 여기에
노멀씨.
자, 여기 세우고 확kill 치고.
세우고, 자, 천천히.
근데 차에 쳤어요.
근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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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내리다가, 예, 일단 한 명.
아, 피오도.
아, 피오가 또 혁성을 기절시켰고요.
배고파.
자, 이거 비존이 있어요. 혹시 몰라요. 이거
네.
이거 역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근데 투스탄한테 맞았고요.
장거리 싸움에서
와, 아야!
아, M16 좋다.
이거 기마병인가요, 배고파?
네네.
예.
아,
와, 아니, 딱 운전수가 딱 총을 잘 쏠 수 있게 각도를 <laughs> 틀어줬어요.
맞습니다.
예.
아, 마루 게이밍이 지금 3점에 머물러 있는데 시작하자마자 3명이 잡혔습니다.
아하.
네, 이래서 비존 안 쓰는 겁니다.
능선 쪽에 해변가로 붙이는 차량까지 같이 가져가겠다는 건가요?
Hiding 플레이? 그렇죠.
네, 뭐 기습적인.
약간 매복도 가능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라이딩 샷으로.
야,
근데 뒤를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근데
GNL 또 뚫으러 왔어요. 뚫고 들어가는데요.
아, 로이 해머!
뚫어요!
야, 이거
GNL!
와, 로이 해머 이 조합이 돌격 대장들이네요.
로이가 해머 들고 내려 찍는 느낌이에요.
아니 뭐 그러니까요.
네.
야, 아니 뭐 맡겨놓은 거 찾으러 온 것 마냥.
<laughs> 네.
자, 발포 선수
어디 가나요 지금? 고행고?
팔각정을 좀 생각하나요?
아니 근데 고행고 너무 이거 지금 지르는 타이밍 자체가,
따로따로 놀고 있었죠?
네, 나머지 팀원들과의 거리도 좀 있고.
예. 이게 아 글쎄요. 첫 번째 두 번째 바뀌는 서클에 따라서 타이밍을 잘 찌르는 러쉬도 아니었고 약간 순회 공연 같은 그런 거라서 다 떠나가요.
이거 그물 속으로 광동 프릭스가 들어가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큐인이 더 당겨주고 있고.
자, 몸을 잘 숨기고 있다가 일격에 다 쓸어 먹어야 되는데 그게 될까요?
하울이 중요합니다. 하울이 중요해요.
발소리!
자, 하울 여기서.
아, 스페로가 래시 기절시켰고요.
자, 광동 프릭스 너만 보인단 말이야!
와, 이엠테
아, 너만 보인단 말이야.
네!
완전히 작전 성공입니다.
우리가 차량을 버렸던 건 니들이 다 몰 거 알고 있었으니까.
그렇죠. 자, 이엔드마저 정리가 된다면 근데 하울을 잡아낸 이엔드입니다.
그렇죠. 예, 아, 이거 이엔드도 예, 거의 뭐 죽은 목숨이나 다름없죠.
자, 근데 아직 끝나진 않았어요. 이엔드 위험합니다. 와, 이거는 광동 맞춤 전략을 EM텍 스톰엑스가 완벽하게 준비해왔는데요.
와, 정말 오랜만에
맞습니다. 와, 와, 대단한데요. 그리고 배고파가 전멸했네요. 또 차량을 모두 수급했습니다.
아, 로이 선수.
그리고 로이? 진짜 이 선수.
로이의 눈에 띄면은 그냥 바닥에 배를 붙이고 누워야 돼요.
<laughs> 네.
야, 이것도 위험한데요, 다나와.
그렇죠.
그렇죠.
GNL 오늘 다 두들기고 다닙니다.
자, 술탄
자, 태균 수류탄 들었고요.
웰컴 수류탄.
대기 중.
던져놓고 여기서 태균!
와, 이거 다 데려가겠는데요.
부드러워요, 택견!
와, GNL e스포츠 다나와 e스포츠를 전멸시킵니다.
와!
오늘 GNL은 컨셉이 딱 그거네요. 우리 치킨 안 먹을 거야. 그냥 닭다리로만 다 뜯어 먹을 거야.
네.
그런 느낌입니다.
그렇죠. 하지만 밀타파워 안쪽으로 그대로 직진하게 된다면 이엔텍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오,
자, 근데 어쨌든 잘 빠져나가고 있어요.
피해 없이 빠져나갈 수
하나,
아, 여기서
있을지.
하나, 둘.
아우 둘
둘은 안 됐고요.
아, 근데 기절 못 시켰죠? 와!
오! 근데 둘까지 기절이에요.
언더. 하지만 이엔텍도 트레이드가 바로 바로 되고 있거든요.
아, 멘털까지 기절입니다.
맞습니다. 자, 한 명 남았나요? 담원기아 폭시 선수.
폭시만 남아있습니다.
아, 그래서 절벽 쪽까지 돌아가는 선택을 한번 보여줬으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거기는 정보가 없어서 그냥 바로 지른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젠지는 지금 자기장이 빠져나갔고 결국 벌목장 쪽으로 안전구역이 올라갔습니다. 자, 폭시가 스페로를 좀 정리했고, 자, 젠지가 판자 라인으로 들어갑니다.
자, 웰컴 수류탄 뿌려지지 않았고, 자, 이게 단차가 져 있는 그런 판잣집이라서 굽이굽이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연막탄과 수류탄을 활용해서 좀 꼼꼼하게 이 지역은 공략해 들어가야 합니다. 주변에서의 사격각도 많기 때문에 연막 작업이 반드시 밑거름이 돼야 합니다.
네.
근데 기블리가 그 뒤쪽에서 와요.
그리고 예, 기블리가 걸어오고 있다는 사실도 젠지가 알고 있는 듯 하죠.
자, 언더는 살리기가 어려워 보이고요. 창고 안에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자, 섬광탄 뿌려놓고 같이 같이 잡아야 되는데요.
자, 자기장 옵니다. 아파요.
이제는 나가야 하는데 연막으로 가려져 있기 때문에 뛰어나가면서 상대가 먼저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자, 승용이 혼자 남아서 도제를 기절시켰고요.
네. 지금 화염병 때문에 정면 입구 쪽으로 나가기도 힘듭니다.
자, 결국 마루 게임이 좀 정리됐습니다.
자, 그래서 기블리가 지금 참호 쪽으로 올라가는 선택 자체가 젠지에게는 너무 호재입니다. 그렇게 큰 위협을 받지 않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만약에 젠지가 우와, 로키!
우와, 로키! 구상 이제 마지막이에요.
네, 규현 MK14 있긴 하지만 자, 폭시에게 이거는 박스를 받아야 돼요.
아, 두 개 있네요.
그렇죠. 구급상자를 최대한 좀 끌어모으면서
그렇죠.
세 개.
살려보나요 한번?
이거 점수 안 주려는 그런 의도도 좀 깔려 있는 것 같죠. 일단 네 번째 자기장이기도 하고요.
그렇죠.
초당 3 데미지가 들어갑니다.
자, 체력 회복 다시 해주고 있는 로키. 자, 폭시는 다시 기절을 했고요. 규현의 구급 상자도 이제 많지 않습니다.
아,
이거 로키 끝난 것
와,
로키 체력이 없어요.
같은데요.
가겠는데요. 아하,
아, 그래도
예.
마무리됐습니다.
아, 그렇죠.
점수를 EM텍 스톰엑스에게 2점밖에 주지 않았죠. 이제는 분노해야 될 때가 아닌가. 분노 조절이 안 될 만큼 신나는 판이 오거든요.
맞습니다.
지금 왔습니다.
와, 다시 한번 붙어주네요.
자, 요거는 참호 지역에서 싸움 나는 거 이용할 수 있는 그 출장조가 분명히 필요해요, 이거.
또 한국 팀들이 사실 인천컵에서 더욱더 선방할 수 있었던 게 대량 득점 능력이 굉장히 올라왔기 때문이라고 또 생각을 해요.
자, 김카샤 선수는 체력이 좀 많이 빠진 상태였고 랩바 기절입니다.
자, 확킬. 자, 문 깨고 화염병 혹은 섬광탄 할 수 있거든요.
자, 샷 던지고 있어요.
그렇죠. 와, 근데 이 와중에 GNL이 진짜 똑똑한 플레이를 한 게 이 지역에서 젠지가 좀 빠른 움직임을 안 가져가니까 역으로 먼저 들어가서 잠그는 선택을 했어요.
자, 연막 안에 있습니다. 아, 바깥쪽에 있군요.
자, 이거 소파에 누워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여기에 깔았는데 일단 바깥으로 빼버렸거든요.
자, 독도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GNL이 오케이, GCA 노네임 잘한다. 우리는 차단선 안쪽으로 가서 그을게 라는 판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GNL의 이 판단은 진짜 너무나 훌륭한 판단이 나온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시선이 돌아갔어요.
예.
이거 뒤쪽에 신경 써야 되지 않나요?
아, 이렇게.
독도도?
리노닉스가 반응을 해주긴 했는데 수류탄 와요.
자, 아, 이거 로이!
로이!
수류탄!
로이의 수류탄 대박 나겠는데요.
아,
이노닉스 기절 하나 더 옵니다.
예, 이거 독도가 어시스트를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그렇죠. GNL이 뭐 풀 스쿼드나 다름없습니다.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자, 사방에서 투척 무기가 계속
이것도? 이것도?
그렇죠. 아,
와, 로이!
날아와.
로이!
로이!
로이 이 선수 오늘 진짜 아니 슈퍼 플레이를 얼마나 많이 보여주나요?
수류탄까지? 예, 독도도 이제 사용 가치가 떨어지니까 <laughs> 킬 포인트로. 예.
네, 이제 제거를 해야 될 그런 라이벌 단계죠.
그렇죠. 그동안 고마웠어, 독도.
해고, 해고, 해고.
아, 기다리고 있어요.
해고시켜야죠.
태균이 기다리고 있고 젠지가 이번 매치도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구급상자 3개.
이거 GNL 1등 각인데요? 이거는?
와, 해머.
아우.
자, 그리고
야, 이것까지!
GNL.
9kill입니다.
GNL 1등 각인 열렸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기블리가 일단 킬 로그 보고 이쪽으로 빠르게 뛰어오고는 있는데 GNL도 그쪽 바라봐 주고 있어요.
오! 자, 근데
야,
야, 독도가.
독도가.
독도가 기절시켜준 거 너무 고마울 거예요.
예.
이제는 달려와야죠. 예, 독도 thank you.
그렇죠. 독도가 끝까지.
자, GNL 뛰어옵니다. GNL 뛰어와요.
이거 없는 게 오히려 악수가 될 수 있어요.
로이가 각 벌리고 있습니다.
네.
더블로 맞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오, 체력이.
그래도 로이가 약간 흔들렸어요.
규민!
그리고 헐크가 이제는 이런 킬 로그 보고 화를 내야 하거든요.
그렇죠.
너무 소극적인 화예요, 이건 근데.
예. 지금 옷 찍고 나와야 돼요.
네, 나 화낸다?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화.
지금 분노가 조절이 되고 있어요.
예.
그렇죠.
조절이 되면 안 됩니다.
분노 조절 잘해.
네.
그리고 대장 선수가 다시 들어가요.
예.
샷각이 안 나오니까.
아,
사실 대량 득점 할 수 있는 판이 마련된 헐크인데요.
그렇죠. 뭐 안쪽에 고행고를 막아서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한 명 정도는 나와서 이쪽을 좀 내려 찍으면서 킬 포인트 챙기는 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네, 기블리가 다시 한번 회복을 했고 역습 속에서 한번 방비할 수 있나요?
자, 해머가 체력 회복은 해주긴 했습니다.
자, 태균 선수가 아직 남아있거든요. 왼쪽 연막에.
네. 해머가 아래에서 흔들어주면 위쪽에서 태균이 그렇죠.
네, 동시에 쏘겠다는 거죠.
내려 찍겠다는 거죠.
이렇게 하나 흔들어주고.
자, 그러면 아래에서 또 한 번. 그리고 위에서
네, 아 진짜 너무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요, 기블리.
그렇죠. 두 명이서 티키타카.
자, 체중 이동이 중요합니다. 와, 토시!
그런데 상처가 많아요.
자,
그렇죠.
규민이 해머를 정리해주면서 이제 한 명밖에 남질 않았고요.
OPGG 스포츠가 헐크 게이밍이 화를 안 내니까 OPG 스포츠가 여기까지 왔어요.
아우.
자, OPGG 현재 2kill이고 지금 영역을 많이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헐크 게이밍 지금 분노 조절이 되고 있죠?
예, 아.
자, 민우다를 기절시키긴 했습니다.
이거 ATA와 OPGG 스포츠의 싸움이 되겠는데요, 이러면.
아, 이거 팔각정 안에 있던 다이노 선수가 잡히면서 전력 누수가 생겼습니다. 헐크 게이밍.
그렇습니다.
자, 이러면 4대 4대 3대 2지만 한 명 기절 상태 헐크 게이밍.
아, ATA 그냥 컨셉 잡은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야, 헐크 화를 못 낸다. 화를 못 내는 헐크는 그냥 브루스 배너라는 건데.
어어?
그렇죠.
아, 마무리됐습니다.
아.
자, 그리고 자기장이 다시 한번 바뀌었는데 OPGG는 아주 진취적으로 전제당하고 있습니다.
다른 두 팀이 싸워주기만 한다면 뭐 OPGG 입장에서는 거저먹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치킨을.
오. 자, AUG를 박스 안에서 긁어냈습니다. 규민.
자, ATA가 어쨌든 in circle을 차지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OPGG는 한껏 라인을 올렸어요. 근데 이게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그렇죠. 왜냐하면 상대 입장에서 기블리와 ATA도 알고 있거든요. 우리끼리 싸우면 결국에 OPGG 좋은 일 시켜주는
와,
네.
건데 그냥 우리가 양각으로 흩어진다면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ATA는 뚫고 들어와야 되고 기블리는 버텨야 됩니다.
네, 근데 어쨌든 ATA 아까 전에 한 명을 잃었기 때문에 진격하는 데 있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장구가 한번
아,
그렇죠.
뚱땅 하면서
OPGG는 웃고 있습니다.
예.
서로 피 터지게 한번 싸워봐라.
그렇죠.
치킨은 내가 가져간다. 자, 토시 확kill 났네요.
성강 뿌려놓고 한번 피킹.
AUG!
규민.
와,
와!
오!
규민!
규민!
이래서 AUG 쓴다!
하나 더. 자, 근데 위쪽에서 찍을 수도 있어요, 헤븐.
그리고 위쪽에 헤븐이 헤븐이 헤븐이.
근데 자기장 와요. 엎드렸습니다. 환이다.
저 왼쪽 각. 아,
아,
와!
아니다.
환이다! 자, 그리고 약간 포지션이 일반적이진 않죠?
헤븐도 그래서 예.
오, 철조망에 다리 낄 뻔했습니다.
다시 들어가기.
그렇습니다.
예, OPG 스포츠는 지금 기블리 보고 화이팅 화이팅 하고 있어요.
걸릴 뻔했어요. 이렇게 되면 AT가 결국 2위가 되기 위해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네. 여기 1kill을 해내고 2점을 먹겠다는 그런 생각인데
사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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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가
오, 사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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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이가!
사이가!
두 명 기절 상태에서
그 OPGG 스포츠 달려가야죠!
예!
OPGG 옵니다.
어서!
OPGG.
자, 천천히 확킬부터 좋아요, 김준!
확kill 확kill! 확kill!
야, 이러면 혼자 남았습니다. 순식간에 점수 안 주려고 하고 있는 아케이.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다!
아, 네, 아 이거 패색이 짙어졌다!
그렇죠.
OPGG 스포츠!
OPGG 스포츠!
5kill 치킨 가져오면서 15점 중위권으로 도약합니다.